영상 녹화하니까 해서 유튜브 올리니까 한번 잘해서 나중에 확인하세요.
엥? 영상 녹화를 한다고요?
나, 나 방송 타는 거야 이제?
<laughs>
어, 저도 방송 타요?
어, 나 방송 타는겨?
왜 너
개 신기하네.
어디다 올리는 거예요?
현명한 선택.
겐지 있어요.
유튜브요, 유튜브.
유튜브에? 아,
뭐 검색하면 나와요.
제 닉네임이요.
젠야타 개피.
둔피 우측, 둔피 우측, 둔피 우측.
아후라마즈다. 오케이. 메르시 조심하고.
겐지 왼쪽.
쟤네도 자리야 있어요.
네. 어, 둔피 일 층. 아, 일 층이네. 이 층, 이 층.
솔저, 솔저, 솔저님 잠깐만. 어, 둔피 오른쪽, 둔피 오른쪽 왔다. 어, 잡았다.
컷, 컷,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반피.
이거 내가 저기라 어쩌나.
자리야, 따라, 자리야.
다리 한 대.
왼쪽 자리야.
어, 겐지카.
겐지 왼쪽 heal ban. Nice.
자리야 빠졌어요.
젠야타 개피 저거 잡아야 된다. 컷.
어, 저 방벽 없어요. 나이스.
저는 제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라.
자리야 잡아요, 자리야.
자리야 셀프 빠지고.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메르시, 메르시 케어 할게요, 메르시.
왼쪽인 거 봐.
컷, 자리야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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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데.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파라 나왔어요.
뒤로 좀 뺄게요. 뒤로 좀 빼. 백, 백.
오른쪽 원이요.
방벽 내릴게요.
겐지 빠, 겐지 빠지고 파라 나옴.
바로 나왔다.
이제 위로 올라갈게요.
파라 컷.
나이스.
아운.
역시 솔저.
솔저 컷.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오케이, 나이스 솔저.
방벽 내릴게요.
아나 왼쪽 저기 그 방에.
우리 아나 계속 이렇게 아나. 아나 어디?
나 삼천백 점. 음,
아군 솔저 공원.
거점 안에 그, 그 뭐냐.
다 해달라고.
애들 이제 몰려와요.
아, 야타 개피였는데. 아.
애들 이제 옴.
오케이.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지고. 젠야타 개피. 솔저 왼쪽 들어감.
자리야 방금 빠졌어요.
자리야 셀프 빠짐.
방벽 내릴게요.
오케이.
와서 목 좀 축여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 올라와요.
왼쪽 다수, 왼쪽 다수.
다 올라왔어요, 이 층. 젠야타 컷.
오케이, 라이 나이스. 걔네 그럼 들어오기 힘들어.
다시 방벽 내릴게요.
저 자리야 내려, 아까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예.
몸으로 막아야겠다.
디바 왼쪽, 디바 왼쪽.
오면 막아요, 오면.
거점에서 막을게요. 거점에서.
우리 무조건 거점에서 막는 거야.
이거 일 분 되면 자리 바꿀게요, 이거 안쪽으로 그냥.
파라 컷, 파라 컷. 디바부터.
너 들어왔어?
아나 개피.
디바 로보 개피, 디바 로보 개피.
아나 컷.
자리야 왼쪽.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 이, 이 층 솔저.
어, 잘못했다, 이거.
자리야 힐 좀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보호막 깔아놨어, 이거.
어, 솔저 이 층이야. 어, 깜짝아.
야타 개피 정면.
공격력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뺄게요.
오케이, 빼세요, 빼세요.
솔저 아직 이 층 있어요.
힐 줄게, 힐 줄게.
강화됐다.
아이고, 개 아프네.
이리 와서 마음껏 마셔라.
자리야님 힐 대, 힐, 힐 받을 수 있나?
빨리 채울게요, 이거.
어, 아이고, 아, 미쳤다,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오, 어디야?
좋아.
어씨, 좆됐다 나.
목표, 목표.
아, 잘못.
내려와, 내려와요.
어디야?
메르시 앞에, 메르시 앞에.
좀 낫고.
아, 왼쪽 개피. 아, 우측 개피. 우측 솔저 개피. 우측 솔저. 빨리 잡아야 돼요 지금.
솔저 쓰고 있어요.
솔저 컷.
나이스.
아, 힐, 아, 힐 밴이 에반데?
아, 일 분이다.
아, 아직이다.
아, 잠깐만.
야, 나?
와.
아, 나 잘려가지고 씨.
힐 밴이 에반다.
아이고. 아, 한 번 잘렸네.
아, 뺄까요, 이거?
뺄게, 제가 뺄게요.
음, 빼죠 빼죠. 지금 그래도 시간 거의 다 쓰고 했으니까.
못 비비나? 못 비벼?
이 층 박을게요.
들어야 돼.
네. 뭐야, 파라 어디야?
지금 그럼 파라 궁 빠지고 자리야 궁 빠진 거죠?
네.
이거 그냥 내가 디바 될까?
솔저 솔저도 궁 빠지고 쟤네 디바, 젠야타,
정말 이 층 가나요?
쟤네 궁 하나도 없어.
아나.
와서 목 좀 죽여라.
오!
지금 홍 홍 홍.
눈동자로
궁 이제 아껴요.
어.
지금 다 빠졌어요.
아나 궁.
거점을 수비해라.
파라 컷, 파라 컷.
목표를 포착했다.
나, 야, 레이더 뒤에
와, 미친 솔저 프리 딜이다.
표적투성이군.
바로, 바로 바꿀게.
아이고.
거점.
아, 이층 솔저 씨.
오케이. 이러면 얘기가 달라져.
나이스.
솔저 프리 딜.
젠야 젠야타부터.
솔저
제가 막을,
젠야타 혼자 혼자 있어서 잡기 쉬워요.
프리 딜이야.
젠야타.
아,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그렇지, 나이스 라인.
디바 완피.
자리야 컷.
프리디 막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디바 부서졌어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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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잠깐 잡아요, 그냥.
라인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아나 있다, 아나.
컷 컷 하나 컷.
저는 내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라.
아, 이거 너무 많이 봤다, 이거.
아, 나 죽어.
아, 이 층에서 잔다.
자리야, 나와, 자리야, 나와.
지금
케어해줄게, 나와, 그냥.
어이쿠.
어, 메르시 죽었네?
아, 이거.
우측 솔저, 우측 솔저.
아나 공원?
솔저
목표를 포착했다.
아,
방패 방패로 막아주세요. 방패로. 솔저궁.
라인 힐 좀 주세요.
아, 잠깐만, 라인 힐 밴이야, 잠깐만.
눈동자로 들어가시.
아이고.
부활 가능?
너 초월 뺐어, 초월 뺐어.
부활 몇 프로예요?
우리 아나퐁 이거 왼쪽에, 왼쪽에 그, 그 있어요.
아, 라인 죽었다. 큰일 났다.
아이고.
아, 좆됐다.
아, 나 묶였다, 묶였다.
이건 좆됐다.
목표를 포착했다.
뺏기나?
가자, 나 가자마자 라인 공줄게.
아, 씨, 파라 개피인데 파라 필 돌진하면 막는데 이거.
우리, 우리 메르시 언제 나와? 제발, 한 번만.
아, 잠깐.
메르시 가?
아,
아,
음, 다시 다시 밀어봐요 우리도 빨리.
A에서 막았어야 돼, 이건. 아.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지금 유튜,
뭐 아쉬운 거 어쩔 수 없고 밀어봐요.
음.
그러니까 A에서 막을 수 있었는데.
음.
네, 막았어. 남는 거 갈게요, 제가.
저 딜러 해도 돼요?
네, 남는, 네, 딜러 하세요.
네, 딜러 유저시니까.
네.
메이님 원래 뭐 하시지? 아, 딜러.
탱, 탱커에.
라인? 라인이면은 내가 빼야 되는데.
라인 하지 말까?
공격전에 그냥 돌격하죠.
어, 어, 디바, 디바 가능하시네. 디바 가능해요?
윈디 겐지.
라인 승률이 훨씬 더 높으시구나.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렇게 되면 진짜 힐러 자르기 싸움이라 가지고
포커싱으로 우리 윈스턴이 달려드는 거 겐지님이랑, 예,
겐지 같이 들어가면 뛰어들면
디바랑 같이 들어가야 돼 이거.
전쟁은 게임이 아니야.
윈스턴님이랑 디바님이랑 같이 들어가서 좀 해주세요. 겐지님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어, 반갑습니다.
적도 라인이 있으면 라인 댈게요, 그냥.
네.
아, 한번 돌아봅시다. 아.
이거 바로 뚫거나 좀 걸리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요.
음, 한번 빨리 도.
하나하나 잘라야 돼. 하나하나. 일단 포커싱 먼저 누르면.
오른쪽, 오른쪽으로 하나만 잘라요, 오른쪽 가서.
자, 불러드릴게요.
아나 있다. 아나 빠졌고.
술탄 빠졌어, 술탄 빠졌어.
확인. 솔저, 솔저 왼쪽 이 층. 저거, 저거 혼, 둘이서 같이 가면은 뿔, 자를 수 있어요.
적 포탑을 발견했다.
솔저, 솔저.
아니, 아무것도 못하니까.
솔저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아, 이거 넘어갔다.
어, 디바 너무 혼자 들어갔어요.
저기도 저기 토리사거든?
아이고, 투리사.
저는 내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라.
저기 왼쪽에 솔저 혼자 있거든요. 어, 저거부터.
아, 이 층 리퍼.
그게 가능해요?
아, 나 잔다.
또.
아, 슬퍼.
아나, 아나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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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아나. 리퍼, 리퍼. 리퍼 반피. 솔저 반피.
솔저한테 때려놨거든요?
아니, 그거야. 느린 거.
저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오른쪽에 맥, 오른쪽에 누가 있다.
지금 디바, 디바 없어요. 디바 없어. 혼자 들어갔어.
와, 장난 아닌데?
이거 뺐다, 뺐다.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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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네, 네.
빼야겠다, 빼야겠다.
어, 나이스 겐지, 나이스 겐지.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나 힐 좀, 힐 좀.
너무 힘들어. 우리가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뒤로 뺐다, 다시. 뺐다, 다시.
아, 리퍼.
이거 그러면은 라인 가도 될 것 같아요. 디바 대신에. 그냥 죽고, 송 하나 죽고, 라인 꺼내서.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포탑 잘랐는데, 근데?
난 솜브라 했으면 좋겠는데.
보라?
솜브라 할 수 있는 사람 해줬으면 좋겠는데. 토리사가 그게 답이거든. 내가 봤을 때
못할 바에는 근데 안 하는 게 나아요.
아니, 근데 내가, 내가 그냥 라인 들고 돌진 써서 잡을게.
예, 예. 그걸로. 돌진으로.
솜브라를 했던 적은 있는데.
갈게요.
기왕이면은 토르부터 부시는 게 나은 게 궁 있으면은
그게 제일 낫지.
오른쪽 이 층.
까다로워서.
아니 왜 아니 왼쪽에 솔저부터 잘 잘라 그냥 저거를.
저걸 누가 잘라?
윈스턴.
솔저 내려갔어요.
윈스턴 겐지.
솔저 내려왔어요.
아우, 개맛난.
겐지님 개피야.
저 힐 좀 주세요.
토르.
겐지님 안 보여.
리퍼 내려갔어요.
토르 궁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방벽 깨졌어요. 저 힐 좀.
야, 마.
다들 여기서 안전해.
아이고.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초월 나이스.
아, 이건 뭐.
오리사, 오리사. 와, 잠깐만.
리퍼 궁 빠지고.
야, 거점을 리퍼 잡아.
아, 쓰러뜨려봐라.
리퍼 자리야 궁 빠지고. 솔저.
다시 일어날 테니.
아 이거 벤 벤지 필 아니 뭐 리퍼 필.
힐러는 없다.
저기 토르 오리사, 토르 오리사 루시우.
아 예. 야 우리가 더 빠르니까 더 그냥 가서 잡으면 되는데 이거.
지금 적 별로 없지 않아요?
별로 없어 이거 그냥 바로 가면 돼요.
와, 이거를.
들어오세요.
적 포탑을 발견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냥 들어가 이거. 더 빨라. 더 빨라.
아, 이거 뭐야.
루시오
아하.
와.
물게요.
다시, 다시.
정말, 지금 윈스턴 혼자 잡았어.
뺐다, 뺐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뺐다.
와, 너무 아픈데?
뺐다, 다시, 뺐다, 다시.
아니, 화력이 너무 세, 진짜.
음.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이거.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아, 이거 원힐이네, 이거.
야 바꿨어. 우리 디바로 바꾼 거야.
이거 힐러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아, 씨. 뭐야, 원일이야? 아니야, 방금까지 젠야타 있다가 디바로 바꾸신 거야.
아이고. 제가 힐, 힐 할까요?
오른쪽 이 층 솔저.
저거.
아, 잠깐만.
솔.
우리 궁극기 있는 사람.
지금 라인밖에 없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나 힐, 힐 좀. 왼쪽 왼쪽 왼쪽에 나 물렸어요.
잠깐만.
힐 좀.
응.
또.
내 사전에 패배란 없다.
아, 우측.
솔저 왼쪽 왼쪽.
공격해 당장!
이거 들어가려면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돼.
솔저 잡았어요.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이거 디바, 잠깐만.
아,
가자, 가자.
아이씨 못 쳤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끝나기 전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거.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괜찮겠네.
와, 솔저
조심하세요.
오리사 없지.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아깝다.
이게 포커싱이 안 돼서 그래요. 윈스턴 날아가면은 디바가 같이 따라가 줘야 되는데 따로 다, 따로 다녔어.
솔저부터 자르라 그랬는데.
음, 솔저부터 잘랐어요.
너무, 너무 빨라요, 솔저가. 그것도 이제 맵이
음.
별로 안 좋아.
최고의 플레이.